Hello, boys and girls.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감옥에 갇혔다, 풀려났어요. 기억절은 사도행전 12장 5절 말씀이에요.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오늘의 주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 서로를 위해 기도해요. 여러분 아는 사람이 어려움을 당해서 도와준 적이 있었나요? 베드로의 친구들은 베드로를 위해 기도하고 또 기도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지요. 나쁜 왕 헤롯이 손을 비비며 계획을 세워요. 하하하하. <laughs> 예수 믿는 자들을 모조리 없애버려야지. 다음으로 없애버릴 자는 바로 베드로야. 여보라. 여봐라. 베드로는 조용히 병사들에게 끌려갔어요. 감옥에 도착하자 병사들이 베드로에게 사슬을 채웠어요. 사슬은 베드로의 양팔을 꽉 조여왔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불평하지 않고 차가운 돌바닥에 앉아 벽에 기대었어요. 그리고 두 눈을 감고 잠을 청했지요. 베드로의 체포 소식은 삽시간에 도성으로 퍼졌어요. 신자들은 마가 요한의 어머니 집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종종 거기서 모여 함께 기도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베드로를 위해 기도하려고 모인 거예요. 사람들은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밤늦게까지 기도했어요. 그때 감옥에 눈부신 빛이 비쳤어요. 천사가 나타나 베드로의 어깨를 톡톡 치며 말했지요. 얼른 일어나거라. 그러자 사슬이 저절로 스르르 풀렸어요. 신을 신고, 겉옷을 입고, 나를 따라오너라. 베드로는 천사를 따르면서도 꿈을 꾸는 것만 같았어요. 천사와 베드로는 두 병사의 무리들을 지나고, 거리로 나서는 쇠문 앞에 섰습니다. 문은 저절로 열렸고 베드로와 천사는 그렇게 감옥을 걸어 나왔어요. 그리고 천사는 사라졌습니다. 베드로는 눈을 꾹 감았다 떠보았어요. 또한번 감았다가 또 떠보았지요. 정말 길거리에 나와 있어요. 진짜네. 베드로가 혼잣말을 했습니다. 주님이 천사를 보내 도와주셨어. 베드로는 마가 요한의 어머니 집으로 달려가 문을 두드렸어요. 한여 로데가 나왔어요. 그런데 베드로의 목소리를 듣더니 문은 안 열고 다시 집안으로 달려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베드로 선생님이 오셨어요. 모두들 로데를 보며 말했어요. 말도 안 돼. 그럴 리가 없잖아. 정말이에요. 정말이라니까요. 베드로는 다시 문을 두드렸어요. 마침내 문을 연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천사를 보내 감옥에서 나오게 하신 이야기를 열심히 들었지요. 사람들은 기쁨에 겨워 함께 울고 웃으며 기도드렸어요. 또 기도를 듣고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 찬양을 돌렸답니다. This podcast was brought to you by Gracelink.net and Studio El For more children's resources, please visit Gracelink.net.